야, 야 빨리 내려, 빨리 내려. 야, 데려다 줘. 왜, 뭐가 어때서? 우리 같이 가잖아, 걸로. 똥 말이야, 씨. 어. 그러는 거 아니냐고. 그러겠지 뭐.
백미 난 내일부터 시험이라 당주에 올게. 오.
내일부터 시험? 고등학교가 그러나? 대학생들은 진작에 끝났을 거고 고등학교가 한 유월 말에 끝나죠. 아, 존나 빡세겠다. <laughs> 아씨. 다음 주 금요일 시험이라고? 대학생이? 근데 그건 다음 주 금요일날 시험 하나 있지. 그거 그 교수님이 좀 이상한 거임. <laughs> 교수님들 특이 본인 수업만 있는 줄 알아. 과제도 그렇고 시험도 그렇고 학생들의 그런 걸 좀 이렇게 고려를 해줘야 되는데. 교양 팀플은 또 탁과랑 들어서 리얼 시간 안 맞음. 나 옛날에 교양 영어회화 들을 때 A뿔 맞았거든요. 그것만. <laughs> 데이비드였나? 머리 좀 많이 빠지신 약간 통통한 동양인 선생님이었어. 아, 데이비드가 아니었다. 아, 뭐였지? 어울리지 않는 약간 그런 느낌이었는데. 에드워드였다. 어, 우리 나도 에드워드였는데? 어라? 무조건 영어로 수업하거든. 대답해보라고. 대답하면은 correct 항상. 나 그래서 correct는 모으다, 뭐 수집하다 이런 거 아닌가? 그래서 내가 물어봤지. Professor, 맞을 때 왜 그거 저기로 해요? Speak English only. 근데 사실 한국어 되거든. 아니, 그러니까 되는데 무조건 자기한테는 영어로 말해라. 아니, 로마에 왔으면 로마법을 따라야지. 맞잖아. <laughs> 아니, 끝나고 뭐 할 때도 자꾸 영어로 말하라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그거였지. 아, correct는 알았지. 근데 그걸 언제 쓰는지가 궁금했지 나는. 왜 그렇게 하냐? 그러니까 가만히 있다가 정확할 때 라고 하더라고. <laughs> 근데 그때 뭔가 통쾌했어. 처음으로 들었어, 한국말 쓰는 거. 그때 영어회화 과제로 자기가 좋아하는 물건 소개하는 그거였거든. 아, 약간 I am ground 같은 <laughs> I am ground 좋아하는 물건 대기 뭐, 뭐 약간 이렇게 하는 건데 학교가 한 시간 정도 걸렸거든요. 출발하기 십 분 전까지 과제를 안 한 거야. 오늘 한 거지. 원래 그때 대학교 때는 페브리즈 뿌리던 시기가 있었어 그때. <laughs> 내가 뿌리던 거 갖고 가는 버스 안에서 이제 번역기 돌려가지고 이거는 항상 나와 함께한다.
소마이 대디.
이거는 covered my 채취 막 이러면서 약간 어. 어. 우리 학교만 그런 건지 몰라도 수능 영어 이런 거 공부하다가 대학교 영어 회화 수업으로 들어가잖아요? 나는 솔직히 말하면 약간 엄청 내가 바라던 대학교는 아니었거든? <laughs> 반수해야 되나 이 생각 솔직히 하긴 했어. 솔직히 말해서. 비동사 물어보고 이러길래 처음에 등급을 나누는데 초급반으로 갔거든? 왜냐면 나는 그 주에 안 갔어. 학교 선배들한테 이제 오티 때 듣기로는 첫 주에는 안 가도 된다길래 존나 놀았지. 일 학년부터 교필 오티를 째냐고? 일 학년이니까 째지. 어허. 그렇다고 이, 삼 학년 때 안 짠 건 아님. 다 잼.
제가 이제 사학 역사를 좀 좋아해가지고, 근데 역사를 수능이나 수시로 공부하려 그러면 너무 싫었었고, 약간 그런 거 있잖아.
내 지금 외움 처음부터.
경신대기근이 있었던 건 알겠어. 경신대기근 때 어떻게 했는지 약간 이런 거 궁금해. 그런 거 시험에 안 나오잖아. 근데 대학교 수업 때는 어느 정도 나오니까. 어, 그 옛날에 이제 그 국어 그 수능 특강 첫 페이지가 렘수면에 대한 얘기였어요.
오늘 원
얕게 잘 때 뇌파가 조금 깨면서 꿈을 꾸게 된다. 그러니까 그때 이제 렘수면 그런 거 이제 배워가지고 렘수면을 검색해봐.
백미는 기억력 오지는 거.
그러다가 이제 루시드 드림 검색하고, 루시드 드림을 보니까 존나 흥미로워. 꾼 적이 있거든 이거를. 아이유랑 놀이동산 가는 거 막 꿈꾸고 막 그랬단 말이야 내가. 그때 네이버 카페에 그 루시드 드림 훈련하는 거 막 검색해서 막 존나 그 몇 시간 동안 찾고 막 수첩을 옆에다 두고 자. 꿈을 꾸고 일어나면은 바로 바로 적어요. 그 원래 꿈은 한 시간만 잠깐 딴 거 해도 까먹잖아요 꿈을. 엄청난 휘발성을 갖고 있는 거거든. 근데 이거는 근데 카더라일 수도 있음. 논문에서 이런 거 본 건 아니고 카페에서 그랬어요. <laughs> 근데 맞는 것 같아. 우리가 뭔가를 기억할 때 꿈보다 잘 까먹는 게 없잖아. <laughs> 이런 거 하다가 이제 시간 다 지나고 수능 특강은 펴져 있어. 엄마랑 아빠 이렇게 들어와서 이렇게 봤다가 어, 공부하나 보다 하고 나가고 그러다 자각몽 꿨었죠. 그때 당시 제가 마비노기를 존나 좋아했거든요. 인생 게임 중에 하나입니다. 근데 몰래 했지. 그때는 이제 마비노기 하면 좀 씹덕 찐따 새끼라고 욕먹어가지고 그때는 마비노기 그때 류트 서버 굉장히 이름 있는 길드 들어가가지고 그때 내 친구가 네카마였거든. 여자인 척하면서 그 삼촌들 돈, 돈 뜯는 약간 약간 푸 약간 그런 약간 애였는데 어 마비노기 이제 특성상 이제 환생을 해가지고 레벨을 초기화해요. 대신에 누적 레벨이 있음. 그래가지고 그 중학교 이 학년 때 마비노기 처음 들어가 그때 유료 게임이었단 말이야. 하루에 두 시간만 무료임.
네 개꿀팁.
원래는 항상 메이플 스토리 이딴 거 하면서 맨날 죽어라 개미굴 들어가 뿔버섯만 존나 잡고 맨날 씨발 창으로 찌르고 막 포션 존나 빨면서 맨날 이지랄만 하다가 마비노기 들어가니까 너무 힐링이 되는 거야. 막 계란만 이렇게 막, 막 날라도 너무 재밌는 거야. 그래가지고 아무튼간에 마비노기를 굉장히 좋아했는데 제가 이제 루시드 드림을 처음 꿨을 때 고등학교 때인데 그 마비노기 그 환생하는 그 제단에서 이제 꿈을 꾼 거지. 어? 하면서 이제 이렇게 눌러보니까 들어가 실제로. 아이유를 봐야겠다고서 잠깐 이렇게 딱 이렇게 하면 아이유가 옆에 있어요. 그러고 에버랜드를 가야겠다 하면 에버랜드야. 완전히 마음대로는 설정 못하고 비오는 한국에 내가 내 마음대로 이렇게 공간이동만 할 수 있는 약간 이런 느낌이었어 그때. 기프트 샵 같은 데서 아이유가 이렇게 쭈그리고 앉아있어가지고 내가 놀러 가자 해가지고 둘이서 이제 막 놀이기구 타고 그러다 이제 관람차 타고 깼어요 제가. 이상한 짓을 한 건 아닌데 이렇게 뽀뽀나 이런 거를 상상하는 건 죄가 아니잖아. 혼자 그 생각을 하니까 깨. 루시드 드림 그 자각몽을 꿀 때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 유지하려면 흥분하면 안 됨. 그렇지, 약간 서비스 제한이 있는 거야 약간. 음, 아무튼 약간 그런 거 존나 찾느라고 공부 못하고 그랬지 나는. 그 대학교 때 이제 수업 하나, 교양 수업 하나 듣는데 역사와 관련된 수업이길래 들어갔거든요. 영어로 역사 공부하더라. 존나 어려워. 책을 받았는데 이거는 진짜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첫 주 때 드랍했지. 어.
어.
대학교 다니면서 세 개, 두 개 정도.
난 꿈에서 오감 다 느끼는데 형은 그런 거 있음?
촉감은 느껴지지. 대신에 맞짱 뜨면 내 주먹만 느리게 날라감. 맞는 건 존나 맞는데 꿈속에서 때리려고 그러면
자각몽 할 때마다 개꿀잠 자게 되던데 키키키키.
이렇게 때리는 느낌 약간.
헐, 나 꿈에서 야스했는데 이제부터 적어볼까 히히으.
그걸 이제 귀접이라 그러는데 그렇죠, 위험하다고 하죠. 살면서 한 두세 번 정도 꿔봤던 것 같은데 기빨리지 않을까? 막 쪽 빨아가진 않을걸? 걔네도 황금알을 넣는 거위 간을 가르진 않을 거 아니야. 성불만 하신다면야 뭐. 약간 이렇게 맛집처럼 입소문 나도 괜찮아. 인스타그램에 올려주고 약간. 어. 샵 자금 뒤질래? 꿈에서 너무 통곡해서 실제로 일어나서 눈물 흘리면서 운 적 있냐고요? 비교적 최근에도 있죠. 이 년 전에 제가 강원도 산불에 기부했거든요. 오백만 원인가? 그거 하고서 얼마 안 지나서 본가 가가지고 잤단 말이야. 그날 아빠 옆에서 잤거든? 아빠 돌아가시는 꿈을 꿨는데 그때 너무 리얼했어. 불이 났어, 우리 동네에. 그게 재앙 수준으로 난 거야. 그래가지고 이제 아빠가 나랑 막 애들이랑 이렇게 해가지고 먼저 가라고 하면서 밀치고 아빠 혼자 남아있는 상태로 우리가 이제 도망 나온 약간 그런 거 있잖아. 약간 시체가 발견됐는데 그러니까 우리 아빠일 수밖에 없는 증거로 누가 이렇게 물어봐 나한테. 그래서 맞냐? 맞다. 엉엉 울고 있다가 깼어. 뒤를 딱 도니까 아빠가 등 돌고 자고 있어요. 그러니까 나한테는 약간 그때 그 순간만큼은 살아 돌아온 느낌. <laughs> 바로 껴안고 내가 엉엉 울었단 말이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하면서. 약간 그때는 꿈이 깨면서도 이게 현실이라는 걸 자각하면서도 약간 평행우주. 아빠가 돌아가신 세계에서 어떤 신에게 딜을 한 거지. 뭐 내 수명의 십 년을 반납하고 아빠를 다시 살려서 이 세계로 온 느낌 약간. <laughs> 그때 이제 아빠 껴안고 엄청 울었거든요. 그러니까 아빠가 이제 놀래가지고 너 왜 그래 인마? 어, 그래 그래 왜 왜 왜 왜 왜. 어. 나는 이 도닥여주는 것도 슬픈 거지 그때 당시에는. 그러고 한 십 분 지나면은 아씨 꿈이었네. 아 이건데 그때로는 그게 다 현실이었어 어차피. 왜냐면 내가 지금 십 년 지불하고 아빠가 살아 돌아왔거든. 이것도 현실임 지금. 그것도 현실이고 그 십 분 동안은. <laughs>
난 꿈에서 오줌 쌌는데 일어나 보니 이불이 촉촉하더라.
에이씨. 음, 그건 어렸을 때 많지. 음. 뭐 성인 되고도 술 존나 먹거나 뭐 나는 사실 그런 거보다는 맨정신엔 존나 많죠. 썸녀랑 아빠 차 갖고 와가지고 이제 똥이 너무 마려워가지고 원래 이제 걔네 집까지 데려다 주려고 이제 가다가 도저히 안 되겠어. 끽! 서 미안한데 내려줘. 근데 이제 그 친구도 왜? 물어볼 수 있는데 막 식은땀 보고 아, 아우 내려. 어. 여사친 이제 연이라고 있거든요. 걔가 이제 피아노과였는데 되게 친해졌어. 지금도 뭐 가끔 연락해 친해. 걔가 이제 뭐 피아노 뭐 콩쿨 같은 거 뭐 우리 학교 그 강당에서 있다 그래가지고 그거 보고 밥 먹으러 가는데 같이 타고 가자. 타고 가는데 내가 급똥이 존나 세게 온 거야. 그래서 걔 태우자마자 학교 건물이 일, 이, 삼, 사, 오가 있는데 걔가 오에서 했어 만약에. 콩쿨을 하고 내려가다가 삼 번 건물쯤에서 딱 하다가 갑자기 끽 멈추고 야 내려. 왜? 야, 야 빨리 내려 빨리 내려. 야 데려다 줘. 왜 뭐가 어때서.
우리 같이 가잖아 걸로. 똥 마려 씨. 어, 걔가 이제 우왕좌왕 하고 있는데 그때 정말 만화처럼 내가 이제 막 의자에 앉는 것도 아니고 안 앉는 것도 아니고 약간 다리로 하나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기대가지고 이렇게 앉아있는 거 뭔지 알죠? 운전 이렇게 안에 난리 났어. 막 내 리버가 막 소장 들고 줄넘기 하고 있나 봐. 막. 기포 하나가 어? 내려야 되나 이래야 되나 막 말고 있는데 그거 듣자마자 바로 내렸어. 음, 나도 내려가지고 그냥 바로 그냥 거의 뭐 그때 생체 누리호였죠. 삼, 이, 일.
이거 오킹 시트콤 에피소드로 쓰면 좋겠다.
발사했어 거의. 음, 화장실까지는 어떻게 갔냐고요? 그거 알죠? 정작 화장실 급하다고 뛰어가는 애들은 짜빔. 존나 천천히 걸어가야 돼.
예.
캠퍼스를 걷고 있기 때문에 그 누구도 급박한 상황이라는 걸 알, 알면 안 돼. 약간 걸을 때도 원래는 이렇게 걷는 거면은 그때는 약간 뭔가 약간 <laughs> 뭔지 알지? 어.
난 초딩 때 똥 싸는 거 싫어서 집에서 싸고 학교 안 감. 크!
아 근데 우리 때는 이제 똥을 학교에서 싸면 왕따 당했죠. 예. <laughs> 초등학교 변기가 제일 깨끗해. 예. 저는 심지어 약간 이상한 결벽도 있어가지고 지금도 제 변기 아니면 잘 안 싸요. 고등학교 때도 학교 화장실에서 똥 싸본 적 한 번도 없어 나. 나는 똥 마려우면 좋대. 대학교 때 진짜 한 번 너무 마려워가지고 교수님들 그 쓰는 화장실 가서 한 번 싼 적 있거든요. 변기에다가 휴지 깔고 쌌어요 진짜로.
찐 결벽인들은 남이 내 화장실 쓰는 것도 안 좋아하잖아.
전 그래요 지금도. 내 방 화장실은 나만 써. 여자친구도 못 씀? 여자친구 써도 돼요. <laughs> 침대도 그렇다니까? 밖에 나갔다 왔어. 내가 생각하기에 오늘 좀 더러웠음. 그럼 나는 안 씻으면 무조건 나 내 침대에 안 올라가거든? 자도 치, 소파에서 자거나 땅에서 자, 난 무조건. 근데 여자친구는 올라가도 돼요. <laughs> 여자친구 땀은 안 더럽단 마인드 약간. 어. 근데 둘 다 이제 오늘 땀도 흘리고 좀 그랬어. 근데 바로 잘 거야. 그러면 여자친구는 침대에서 자고 좀 바닥에서 자요. <laughs> 파데 묻어도 됨? 여자친구의 채취? 나면 날수록 더 좋음. 근데 파데나 이런 게 묻어서 화장품 냄새 나면 난 너무 별로야. 님 베개에 입술 자국 내도 되냐고요? 이렇게 음 하고 갔어? 난 그 상태로 여자친구 집에 가면 이러고 자야지.
여친 겨드랑이에서 사우스웨스트 소스 냄새나도 괜춘.
<laughs> 그날만 그런 거예요? 아니면 약간 병이야? 뭐야? 근데 왜 나는 항상 이런 얘기할 때마다 왜 그런 사람들이랑만 사겨? 왜 일반적인 경우는 없어? 당신은 특별하니까? 뭐야, 기분 나빠.